안녕하세요. 이제 곧 30살을 앞두고 있는 남자입니다. 아직도 현재 진행 중인 일인데요. 저는 사실 남들보다 조금 튼튼한 몸뚱아리 빼고는 딱히 그렇다 할 스펙이 없는 남자입니다. 그래도 몸 쓰는 일은 자신이 있어서 20대 초반에는 공사장도 다니고 택배 상하차를 하면서 일도 했었습니다. 몸은 무척 힘들었지만 보수가 다른 일에 비해 좋은 편인지라 그때는 세상 물정 모르고 몸 쓰는 일만 계속 해왔었어요. 그러다가 어쩌다 친구 대신에 독서실 총무일을 한 적이 있는데 돈은 확실히 조금밖에 안 됐지만 그때 처음으로 몸이 편한 일의 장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일주일에 서너 번 나가고 이틀은 꼬박 집에서 쉬는 데만 집중을 했는데 조금 몸을 덜 쓰는 일을 해보니 제 시간도 오롯이 즐길 수 있고 너무 좋다는 걸 깨달았던 거죠. 하지만 배운 게 배운 건지라 결국 몸 쓰는 일을 계속하게 되더라고요. 특히 요즘은 자영업자들도 힘들고 해서 몸이 편한 일들은 사장님들이 스스로 때우는 경우가 많아서 편한 일자리를 구하는 건 하늘의 별 따기 같았습니다. 결국 최근에도 계속 인력사무소에 나가고는 했는데 하루는 실장님이 저만 따로 불러서는 대기하고 있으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돈도 필요했고 새벽부터 나왔는데 시간은 아침 9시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으니 짜증이 나서 실장님한테 무슨 일을 시키려고 이렇게 기다리기만 하냐고 따져 물었더니 실장님이 자기도 잘 모르는데 가끔씩 젊고 덩치 좋은 남자를 찾는 사모님이 있는데 오늘 오시기로 했다면서 저를 거기에 소개시켜 주려고 한다고 말해줬습니다. 젊고 덩치 좋은 남자를 찾는다는 게 무슨 말이냐고 했더니 실장님도 잘은 모르지만 누가 됐든 한번 소개시켜주면 그 일에 만족하는지 사무실에도 한동안은 찾아오지 않는다면서 그렇게 힘든 일은 아닐 거라고 말하더라고요. 한편으로는 의심이 가기도 했지만 뭐 편한 일이라면 저도 싫지만은 않았으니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거기서 더 오래 대기하지는 않았고 얼마 지나니까 사무실 문이 열리고 체구는 조금 작지만 약간 기품이 있어 보이는 예쁜 아줌마 하나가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약간 짙은 화장에다가 실내인데도 불구하고 선글라스를 쓰고 있는 모습이 제 눈에는 약간 우스꽝스러워 보이기도 했지만 걸치고 있는 외투며 행색이 돈 많은 사모님이라는 느낌이 확 들었습니다. 대기를 하고 있는 저를 그냥 지나쳐서는 실장님한테 이 사람이에요? 라고 묻더군요. 실장이 상전 대하듯이 맞다고 대답하자 사모님은 제 쪽으로 성큼성큼 걸어와서는 대뜸 저에게 일어나 보라고 했습니다. 보디빌더 같은 육체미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키도 190이 넘는 데다가 허우대만큼은 자신이 있어서 어깨를 쫙 펼쳐 보였죠.
벌떡 일어선 저를 보더니 사모님은 만족한 듯한 미소를 짓더니 따라오세요 라고 하고는 다른 말도 없이 밖으로 나갔습니다. 가까이서 본 사모님의 포스는 상당했습니다. 그냥 돈이 많아 보이는 아줌마라는 첫인상과는 다르게 화장은 짙은 편이었지만 또 가까이서 보니 피부가 백옥처럼 고운 듯 했고 피부관리에 돈을 쏟아부었던 건지 애기 피부처럼 보이더라고요. 제가 키가 더 커서 그런가 제 앞에 나란히 선 사모님은 많이 작아 보였지만 그 나이대 아줌마라고는 생각이 안 들게 관리를 열심히 하는지 군살이 하나도 없어 보였습니다. 온몸에 진동하는 향수 냄새 때문인가 오랜만에 맡아보는 여인의 향기에 제 정신까지 아찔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무실 주차장에는 흙먼지 하나 묻지 않은 빛과 번쩍해 보이는 외제차가 주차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최소 5억은 가뿐히 넘는 차였는데 실제로 보니 정말 멋졌습니다. 사모님이 약간은 차가운 말투로 단답식으로 차 앞으로 가더니 타세요 하고 아무 말도 없이 저를 차에 태웠습니다. 조수석에 타야 하나 뒷자리에 타야 하나 고민하고 있는데 조수석 창문이 열리더니 안 타고 뭐하냐고 다그치는데 그 포스에 기가 눌려서 저도 모르게 조수석으로 바로 착석했어요. 차 안에 타자마자 사모님에게서 나던 강렬한 향수 냄새가 차 안에 가득했던 게 아직도 기억에 남았습니다. 곧바로 차를 달려 어디론가 향하는데도 사모님은 아무런 말도 없어서 살짝 어색한 상황으로 한참을 운전하고 가는데 사모님이 난데없이 갑자기 제 다리 위로 손을 올리더니 제법 쓸만하네 이러고는 저를 품평을 하게 하더군요. 무슨 일인지 알려주지도 않고 자꾸만 벌어지는 상황에 제 머릿속에는 오만 가지 생각이 오고 가고 있었습니다. 젊고 힘 좋은 남자를 찾는 사모님이라는 조합은 꽤나 이상한 상상을 하게 만들더라고요. 결국에는 제가 상상하던 상황과 비슷한 상황이 되었다고나 할까요? 사실 애초부터 저는 이상한 생각에 살짝 김칫국을 마시기는 했었습니다. 그렇게 1시간가량 달려갔고 차가 도착한 곳은 어느 한적한 주택가였습니다. 아직 담장이 있고 옛날식 주택이 여러 채 있는 골목이었는데 사모님이 차를 댄 곳은 그 주택을 원룸식으로 새로 지은 건물 여러 채가 모여 있는 곳이었습니다. 사모님은 저를 건물 1층에 있는 빈방으로 안내를 하더라고요. 그제서야 사모님은 제가 하게 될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시장 골목 귀퉁이에 있는 주택가이긴 하지만 나름 역에서 도보로 10분 거리도 안 되는 우수한 위치 조건 때문에 제법 세입자가 많았습니다. 남편 되는 사람이 돌아가시면서 받은 돈으로 사모님이 살던 주택 근처에 집 몇 개를 매입해서 원룸 장사를 하는 듯 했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월세였고 또 사모님이 혼자였기 때문에 대부분 여자들로만 세입자를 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큰 문제는 없었는데 또 어쩌다 보니 젊은 여자들만 살게 된 건물이라 그런지 보안상의 이유로 세입자들이 조금 불편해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사모님은 제가 지내게 될 1층 방 한 개를 비워서 아르바이트 형식으로 상주 경비원 같은 사람을 구해서 썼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근무하게 될 시간은 세입자들이 퇴근하기 시작하는 6시부터 출근을 하는 다음날 아침 8시까지였고 방 안에서 뭘 하든 상관없지만 세입자들이 불안하게 할 행동만큼은 금지였고 연락 두절이 되지 않게 대기만 잘 타고 있으면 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살짝 기대를 했는데 약간은 허탈한 기분이 들었죠. 아무튼 가끔 여자들이 하기 힘든 무거운 짐 같은 걸 방까지 옮겨주거나 전등을 가는 일 등의 간단한 보수 작업을 도와주는 정도의 작은 업무까지 포함한 일이었습니다. 일하는 조건 자체는 힘들 것도 없어 보였고 보수도 괜찮게 불렀기 때문에 그 일을 하기로 결정을 했죠. 일을 시작한 초반에는 너무 좋았습니다. 세입자 대부분이 제 또래 젊은 여자들이었고 소소한 업무는 굉장히 귀찮긴 했지만 대부분은 저를 찾거나 하지 않더라고요. 사모님은 건물 옥탑을 펜트하우스처럼 개조해서 으리으리하게 살고 있어서 조금 불편하겠다는 생각도 들었는데 사모님도 제가 쉬엄쉬엄 시간 보내는 거에 대해서는 별다른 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덕분에 일을 시작한 초반 며칠간은 정말 이런 꿈 같은 직장이 있냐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정말 방 안에만 틀어박혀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됐었으니까 말이죠. 이따금씩 아침이 밝고 사람들 전부 다 출근하고 나서 퇴근을 하려고 하면 사모님은 잠깐 자기를 도와줄 수 있냐며 부탁을 하고는 했는데 막상 가보면 별 볼 일 없는 일들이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동네 시장 구석구석 돌아다니면서 빌려간 돈을 수금할 때 옆에 서 있는 일이나 장 보러 가서 과일 상자 대신 들어주는 정도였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사모님이 일부러 저랑 시간을 보내기 위해 그랬다는 느낌도 들긴 했는데 그때까지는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일이 익숙해지니까 꼼수만 늘더라고요. 정말 딱히 아무도 저를 찾거나 하지 않았기 때문에 대충 사람들이 퇴근하고 잠들었을 것 같은 늦은 시간이 되면 저도 나름대로 시간을 보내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핸드폰으로 이것저것 보면서 만취하지 않을 정도로 술을 마시는 것이었어요. 처음에는 조금 조마조마했는데 습관적으로 몇 번을 하다 보니까 별로 겁이 나지도 않더군요. 그러던 중 사모님과 일이 있던 그날도 어김없이 맥주 3병에 소주 한 병을 사서 소맥을 마시면서 시간을 때우고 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새벽 2시쯤 되었을까 술 기운이 알딸딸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갑자기 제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이 시간에 누구지 싶었는데 전화가 온 상대는 바로 사모님이었습니다.
속으로 큰일 났구나 하면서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는데 사모님이 자기 방으로 올라와 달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평소에 그런 부탁을 한 적이 없고 사모님이 시키는 일들이 대부분 별것 아닌 일들이었기 때문에 술 냄새만 안 들키면 어찌 되겠지 싶어서 비상용으로 가지고 있던 껌과 커피 맛사탕을 왕창 입에 때려 넣고는 사모님 댁으로 올라갔습니다. 옥상층까지 올라갔는데 사모님은 실크로 된 잠옷만 걸친 상태로 문 밖에서 새벽바람을 맞으면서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왜 이렇게 늦게 오냐며 투정을 부리는데 술 기운 때문에 그런가 화장을 전혀 하지 않은 사모님의 모습이 오히려 더 자연스럽고 예뻐 보였습니다. 독한 향수 냄새는 나지 않았지만 은은한 바디 샴푸 냄새가 오히려 제 마음을 자극해서 심장이 떨리더라고요. 거기에다가 왜 늦었냐며 투정 부리는 모습이 그동안 차갑고 어려웠던 사모님의 모습이라기보단 그냥 동네의 친한 누나 같이 귀엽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죄송하다고 대답을 했고 무슨 일로 불렀나 봤더니 방 안에 거미가 있다고 아마 옥상 정원에서 창문 틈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도무지 잡을 수가 없다고 저보고 치워달라고 아주 안달이 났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는데 약간 귀여웠습니다. 그동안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나오지 않을 것 같은 모습이었는데 기대도 못한 반전스러운 모습에 사모님도 여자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정말 볼을 한번 꼬집어주고 싶더라고요. 빗자루로 거미집을 툭툭 건드려서 거미를 바닥으로 떨어뜨렸고 거미를 휴지에 싸서 옥상 너머로 휙 던져버렸습니다. 이제 됐죠? 라고 말하고 내려가려고 하는데 사모님이 제 주변에서 킁킁거리더니 저보고 술 마셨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속으로 이제 잘리겠구나 싶어서 좋은 시절 다 갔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죄송하다고 사죄를 했는데 사모님은 젊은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이러면서 용서를 해주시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더니 놀란 가슴이 진정이 되질 않는다며 괜찮으면 같이 술이나 한잔하자고 하시더라고요. 술 기운에 사모님이 한 명의 여자로 보이는 찰나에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러기로 했습니다. 마주보고 술을 마시고 있는데 심장이 두근거려서 안절부절 못하겠더라고요. 사모님도 술이 들어가니까 화장도 안 한 양쪽 볼이 빨개지고 코맹맹이 소리를 내는데 그 모습이 예뻐 보이고 자꾸 두근거려서 저도 제 정신을 차리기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 확실했던 건 사모님도 저에게 다른 마음이 있다는 듯한 뉘앙스를 풍겼습니다. 남편이 죽고 나서 여자 혼자 몸으로 고생 끝에 성공을 했고 주변 동네 사람들이나 시장 사람들이 사모님에게 벌벌기지만 뒤에서는 독한 여자라고 뒷담을 하고 다닌다는 등 이런저런 속이야기를 털어놓더라고요. 그리고 젊고 힘 좋은 남자들을 부리는 것도 세입자를 위해서라지만 사실은 본인을 위해서 드린 거라며 자기가 뭘 하든 주변 사람들은 자기의 뒷담화를 멈추지 않는다고 투정을 부렸습니다. 대충 들어도 위로받고 싶어 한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속에 담아둔 이야기를 쏟아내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여자를 잘 몰랐어도 이런 상황에 어떤 말을 해야 할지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누구나 속에 비밀 몇 개씩은 갖고 있는 거 아니냐며 능력이 되는데 과시할 수 있으면 하는 게 맞다고 사모님의 말에 맞장구를 쳐주었더니 사모님의 얼굴에 화색이 돌기 시작했어요. 비싼 술이라며 이것저것 따라주는데 저도 기세를 타서 그런가 거절을 못하고 마음껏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날 이후 사모님과 저는 사랑에 빠지게 되었고 그날이 지난 뒤부턴 사모님은 제게 방을 내주었고 저는 그곳에서 지내게 되었죠. 나이 차이가 조금 나는 관계였지만 저도 사모님이 사랑스러웠고 지금 하는 이 일이 이런 사건으로 그만두기에는 장점이 더 많았기 때문에 오로지 좋았습니다. 오히려 그러고 나서부턴 용돈이라고 챙겨주는 것도 더 많아졌고 딱히 할 일도 없는 직장에 새로운 사랑에 빠져서 돈도 벌고 연애도 한다는 생각에 기분이 좋았죠. 하지만 그렇게 몇 달간 지내다 보니 사모님이 조금씩은 제게서 정을 떼내려고 하는 듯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직장이야 다른 곳 찾아서 다니면 된다고 하더라도 저는 사랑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몇 달 전 이곳에 처음 올 때 실장님이 했던 말이 생각나더라고요. 몇 달에 한 번씩 일할 사람을 찾아온다던 그 얘기 말이죠. 생각해보면 내가 이곳에 오기 전에 일했던 남자들도 이렇게 지내다가 나간 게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그녀와 더 오래 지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정말 그녀는 저를 좋아했던 게 아닌 걸까요? 현명한 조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